됩니다.
존경하는 시민여러분, 서울 수도권 교회를 중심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증폭되고 있으며 전국적으로 감염 경로를 파악이 불가능한 감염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당진시에서도 한 주 동안 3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타 지역 확진자의 동선도 다수 확인됨에 따라 지역 확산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충청남도에서는 금일 11시 10분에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준하는 방역관리 강화계획을 발표하였고 저희 당진시에서도 시민 여러분께 다음의 사항을 준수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첫 번째로 종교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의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최근 수도권으로부터 시작된 감염의 대부분 종교시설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의 종교시설 집합 제한 권고로는 부족하다는 판단에 관내의 모든 종교시설에서 이루어지는 행사 및 모임을 금지하겠습니다. 금일 18시부터 8월 30일까지 모든 종교시설에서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예배, 미사, 법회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입니다. 앞으로 관내 거주 및 방문자에 대하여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을 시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당진시 관내에서 실내 및 집회, 공연장 등 다중이 모여있는 실내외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필수로 해주시기 바라며 다른 사람과 접촉하거나 접촉할 위험이 있는 경우에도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지정 감염, 집단 감염 고위험 시설 대상으로 운영 중단 권고 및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시행하겠습니다. 관내의 유흥주점, 콜라텍, 단란주점, 노래연습장, 실내 및 집단운동, 뷔페, PC방 등 시설의 운영 중단을 권고드리며 불가피하게 운영 시에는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콜라텍의 경우 인원 제한 등 추가 방역수칙을 의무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충청남도에서는 집단 감염 중위험시설의 대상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시행하였습니다. 결혼식장, 장례식장, 영화관, 공연장, 찜질방이 있는 목욕탕 등의 시설에서는 종사자 및 이용자에게 마스크 착용과 전자출입 명부 설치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감염 취약 위험시설 운영 제한 행정명령을 시행하겠습니다. 관내의 요양원, 노인주간 보호센터, 노인 요양원 등의 시설에서는 외부인 출입 통제, 종사자 발열체크 등 증상 시 업무 배제, 비대면 면회 등의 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방문 판매업체 등 집합금지 행정명령입니다. 방문 판매업, 후원 방문 판매업, 다단계 판매업 등의 시설에서는 8월 30일까지 상품 설명회, 교육 등 모든 행사, 모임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전세버스 전자출입 명부 설치 의무화 행정명령입니다. 모든 전세버스에서는 전자출입 명부 설치를 의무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공공시설 운영 제한 행정명령입니다. 관내의 모든 공공시설의 종사자, 이용자께서는 마스크 및 전자출입 명부 설치를 통해 방역수칙 준수를 의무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실내 공공시설의 경우 운영 수준을 30%로 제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공공분야 생활 속 거리두기 2단계 격상 운영을 하겠습니다. 공공분야에서는 부서별로 1일 1회 건강체크를 의무화해 주시기 바라며 민원인의 사무실 방문 금지와 회의실을 이용할 경우 50인 미만으로 최소화해 주시기 바라며 청사 소독을 강화해 주시고 전 직원이 불필요한 사적 모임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수도권 교회 및 집회 방문자 코로나19 감염 집단검사 수검 행정명령을 내리겠습니다. 8월 7일부터 8월 13일까지 서울 사랑의 제일교회 방문자, 8월 8일 경복궁 집회, 8월 15일 광화문 집회 참석자는 8월 25일까지 의무적으로 당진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1번째, 실내 50인 이상, 실외 100인 이상의 모든 사적, 공적 집합 모임 행사 자제를 권고드리겠습니다. 또한 집합 모임 행사에서는 개최 시에 마스크 착용을 필수로 해주시기 바라며 참석자 간 2m 이상 불가피한 경우에는 최소 1m 이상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2번째, 복지관 등 사회복지 이용시설 휴관을 권고드립니다. 다만 긴급 돌봄 등 필수 서비스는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3번째, 집단 발생이 지속될 시에 관내 모든 학교를 원격 수업 전환을 하겠습니다. 학교 내에 집단 감염은 N차 감염으로 이어져 파급력이 큰 만큼 조기 차단이 필요합니다. 이에 관내의 집단 발생이 지속될 시에 초등 1, 2학년은 전면 등교를 시행하고 이외 학교에서는 등교 인원이 3분의 1 내지 3분의 2 수준으로 밀집도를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모든 사항은 금일 8월 21일 자정부터 시행되며 향후 감염 확산 위험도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 여부를 판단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가 큰 위험에 처해 있으며 국내에서도 감염자가 증폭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가치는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부터 내 가족과 이웃 그리고 주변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시민 여러분께서는 해당 사항을 이행하여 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서울 수도권 교회를 중심으로 코로나19.
한 말씀.